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모두 다 좋아요에서 예쁜 다육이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인데요. 이번 주에 예쁜 아이들 너무 많아. 세상에 예쁜 아이도 많고요. 신상도 많고 처음 보는 다육도 있고 그렇습니다. 와, 세상에 로사로아 쌍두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고요. 콜로라도도 색감 너무 예쁘고 백마금 요런 아가도 있고요. 에이샤, 그리고 제가 예뻐하는 포르테도 왔습니다. 천천히 하나씩 소개시켜 드릴게요. 버닝 하트 군생 오늘 10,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버닝 하트 요 아이는 제가 오늘 처음 보는 다육인데요. 너무 멋있어서 이 아이 보자마자 오늘 첫 번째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9cm 포트에 있고요. 언뜻 봤을 때는 최하 4두 군생으로 보입니다. 최하 4두로 되어 있고요. 깨멍이 너무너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깨멍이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 있으면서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버닝 하트입니다. 와, 대박. 너무 예쁘죠? 이 아이 군생도 너무너무 좋고요. 색감도 너무 예뻐갖고 와, 어떤 아이가 가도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라인이 뒤에 입장도 빨갛고요. 위에 입장도 완전 깨멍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도 이렇게 예쁜데 한겨울에 얼마나 예뻐질지 완전 기대되는 버닝 하트 군생 오늘 10,000원입니다. 러블리도 오늘 처음 보는 다육이에요. 사장님도 처음 봐요? <laughs> 저도 처음 보는 완전 신상 버닝 하트 군생 오늘 10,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아메스트로 한 포트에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이쁜 아메스트로가 왔습니다. 9cm 포트에 있는 아메스트로죠. 저 왕초보 때 요 아메스트로가 유행해갖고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다육이 중에 하나죠. 사이즈가 조금만 크면 가격도 꽤 했었는데요. 이렇게 입장 짤뚱하고 색감도 예쁘고 굳혀진 너무 예쁘죠. 요런 아가 베란다에서 키우기 좋습니다. 잘 웃자라지도 않아요. 다른 다육이에 비해서 웃자람도 덜하고 색감도 예뻐갖고 사랑받을 것 같은, 우리 집은 햇볕이 덜 들어온다 하시는 분들은 요런 아가 데려가세요. 너무 어여쁜 아메스트로 오늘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코사지 쌍두 한 포트에 8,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제가 코사지를 정말 여러 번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코사지가 가장 예쁩니다. 코사지가 이렇게 색감 예쁜 거 보셨나요? 너무 예쁘죠? 얘 8,000원이야? 와, 세상에 이렇게 예쁜데 10,000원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예쁜 코사지 키핑장에서도 이런 색감 만들기 어렵거든요. 너무 예쁩니다. 9cm 포트에 쌍두. 와, 대박. 솔직히 말하면 요 코사지를 메인으로 촬영하고 싶었는데요. 수량이 많지 않아 갖고 얘가 밀렸어요. 너무 예쁩니다.
와, 세상에 이렇게 어여쁜 코사지는 처음이에요. 와, 이쁘죠, 이쁘죠? 너무 예쁘죠? 세상에 너무 예쁜 코사지 얼큰이 쌍두입니다. 오늘 한 포트에 8,000원 소개시켜 드리고요. 얘는 품절 예감이에요. 빠른 찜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황금 미니벨금 한 포트에 12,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황금 미니벨금, 보통 미니벨금 많이 보시죠? 근데 이 아이는 황금 미니벨금으로 왔는데 좀 노란 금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 아이 12cm 포트에 있고요. 목대 좋습니다. 이 아이는 한몸 군생일 수도 있고 합식해 놨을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 목대가 좋아갖고 뽑아서 갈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100% 뽑아가. 왜냐면 그냥 가다 보면 목대 다 부러집니다. 목대 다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아이는 뽑아서 갑니다. 12cm 포트에 있는 황금 미니벨금입니다. 이 아이 목대도 너무 좋고요. 밑에 아가자구도 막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 미니벨금이 워낙 물들면 완전히 핫핑크로 물들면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얘는 금발이 많아서 노란 핑크 이런 느낌으로 물이 들 것 같습니다. 황금 미니벨금 오늘 요 아이 12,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로사로아 한 포트에 9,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제가 여름에 로사로아 소개시켜 드릴 때 옆에 사진을 첨부해 주잖아요. 붉게 물든 사진 꼭 그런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어여쁜 로사로아 쌍두 9,000원입니다. 요 로사로아는 엽성이 정말 예쁘잖아요. 환엽이면서 이렇게 잎장이 살짝 말려 들어가면서 또 붉은 색감으로 이렇게 예쁜데요. 지금도 너무 예쁜데 얘 한겨울 되면 더 예뻐집니다. 완전 더 새빨갛게 물들겠죠. 지금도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로사로아, 요 아이 수량이 많지 않아서 빠른 찜이 필요합니다. 와, 예쁘다. 진짜 사랑스럽고 예쁜 로사로아 오늘 9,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묵둥이 연봉 오늘 12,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지금껏 제가 본 연봉 중에서 가장 예쁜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아이 포트가 15cm 포트예요. 15cm 포트에 목대가 요렇습니다. 그리고 얼큰이 엄마 얼굴 있고 밑에 아가자구 달았고요. 옆에 요거는 꽃대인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얼큰이 엄마 얼굴에 좌우로 꽃대도 너무 예쁜데 요건 꽃대예요. 그리고 목대가 저의 엄지손가락보다 두껍습니다. 몇 년을 키워야 이렇게 굵은 목대가 나올까요? 기저 부분에 아가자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얘도 얼큰이 엄마 얼굴, 뒤는 꽃대예요. 얼큰이 엄마 얼굴, 밑에 아가자구가 이렇게 붙어있는 요 연봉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빠른 찜이 필요하고요. 12,000원입니다. 두 개 합식해줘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키도 엄청 크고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나르시스 쌍두 한 포트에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나르시스 제가 정말 오랜만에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가격 너무 좋아졌습니다. 이 아이 한 1년, 1년 반 정도 전에는 얼큰이 얼굴 하나에 15,000원 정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9cm 포트에 쌍두가 5,000원이고요. 이 아이가 살짝 백분감 있으면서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쁜 나르시스 쌍두 5,000원이에요. 제가 볼 땐 가격 너무 좋거든요. 너무 예쁜 나르시스 쌍두 오늘 한 포트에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완전 사랑스럽죠? 너무 예쁩니다. 다음은 황금 블링 한 포트에 9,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9cm 포트에 금이 골고루 잘 들어가 있고요. 완전 핑크색으로 예쁘고요. 단수도 좋고 너무너무 예쁜 황금 블링 오늘 한 포트에 9,000원입니다. 세상에. 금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 예쁘고요. 금이 골고루 3반금으로 잘 들어있어요. 너무 예쁜 황금 블링입니다. 금다육이 유행했을 때 유로나가 정말 고가였을 것 같은데 와, 가격 너무 좋죠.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 9cm 포트를 꽉 채우고 있고요. 단수도 좋은 어여쁜 황금 블링 오늘 9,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파랑새 변이 한 포트에 8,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얘가 이름표가 없으면 파랑새인지 모를 것 같습니다. 파랑새 변이라고 해서 들여다보니까 엽성은 딱 파랑새가 맞아요. 파랑새는 보통 백분감이 있으면서 연한 핑크로 물이 들잖아요. 얘는 백분감이 적어. 백분감이 적은데 요 잎장 이렇게 올라오는 쉐입 모양도 파랑새고요. 잎장에 이렇게 각이 생기는 것도 파랑새 <laughs> 맞습니다. 그런데 얘가 파랑새 변이래. 와, 대박이죠. 러블리가 파랑새 정말 많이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런 파랑새 변이는 또 처음이고요. 색감도 너무 예쁩니다. 오늘 모두 다 좋아요게 예쁜 다육 너무 많네. 세상에. 파랑 사장님도 처음 보는 거 많아? <laughs> 자, 이렇게 어여쁜 파랑새 변이 와, 이쁩니다. 오늘 한 포트에 8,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묵둥이 글램 핑크 한 포트에 10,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세상에나 글램 핑크가 지금 요 아이가 14cm 포트, 14cm 포트의 얼큰이 글램 핑크 요 아이 10,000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세상에 핑크핑크 너무 사랑스러운 글램 핑크 완전 얼큰이 요 아이 10,000원입니다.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 완전 찐 묵둥이, 찐 묵둥이 글램 핑크입니다. 너무 사랑스럽죠? 살짝 백분감 있으면서 이렇게 핑크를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글램 핑크 사이즈 대비 가성비 너무너무 좋은 요 아이 10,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묵둥이 휴밀리스 군생 한 포트에 8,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휴밀리스가 색감이 이렇게 놀놀하면서 핑크핑크 예쁜 완전 묵둥이입니다. 9cm 포트에 있는 휴밀리스 8,000원입니다. 요 정도의 묵게 키우려면 시간이 꽤 지나야 되거든요. 너무 예쁜 휴밀리스가 왔습니다. 완전 사랑스럽습니다. 요 아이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맑은 빛감에 맑은 아이보리 핑크 이런 느낌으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휴밀리스 군생 완전 찐 묵둥입니다. 오늘 한 포트에 8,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덴트라잼 홍금 한 포트에 10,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덴트라잼 홍금 이 아이는 지금 9cm 포트에 있는데요. 색감 너무 예쁘죠? 기본적으로 덴트라잼이 빨갛게 물들면 너무너무 예쁜데 요게 연두 빛감, 요게 쌩얼이고 요게 금이잖아요. 너무 예쁩니다. 덴트라잼 홍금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이 아이 지금 보니까 목대도 좋고요. 재배 농가에서 막 자라지 않았습니다. 너풀너풀하지 않고 예뻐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이 덴트라잼 홍금 오늘 한 포트에 10,000원이에요. 너무 사랑스럽죠. 와, 이쁩니다. 얘네는 아기 때 적심해서 이렇게 군생을 만들었는데 요런 아가 쌩얼이랑 금이랑 같이 이렇게 올라와갖고 예쁘네요. 덴트라잼 홍금 오늘 10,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아이보리 한 포트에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보리는 지금 기본은 쌍두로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기본은 쌍두로 되어 있고요. 요 아이가 지금 9cm 포트에 있지만 나름 묵어갖고 색감이 이렇게 아이보리 살구 빛감에 손톱은 살짝 핑크 라인으로 해서 어여쁜 아이보리입니다. 요 아이보리가 한때는 가격이 엄청났었던 시절도 있었는데요. 요즘 가격 너무 좋아졌습니다. 너무 예쁜 아이보리, 기본은 쌍두, 얼굴이 좀 작으면 삼두도 있고 그렇습니다. 레드 솔라 군생 한 포트에 12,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레드 솔라는 지금 10cm 포트에 기본은 3두예요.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얘가 레드 솔라잖아요. 지금도 이렇게 예쁜데 색감 더 빨개지겠죠. 살짝 백분감이 있으면서 손톱 끝은 빨갛게 요 이름에서 느껴집니다. 더 빨갛게 물이 들 것 같습니다. 붉은색에 백분감까지 있고 손톱 빨갛게 물이 들어서 어여쁜 레드 솔라, 기본은 3두예요. 기본은 3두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 예쁜 레드 솔라 오늘 한 포트에 12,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엘샤 군생 한 포트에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엘샤는 정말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서 많은 분들한테 꾸준히 사랑받는 다육이 중에 하나죠. 뒤에 잎장부터 빨갛게 물이 들고 위에까지 붉은색으로 물들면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 지금 7.5cm 포트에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요 엘샤는 은근 물도 좋아합니다. 물 너무 굶기면 물을 또 너무 굵이면 얼굴이 소멸될 수 있어요. 그래서 물을 적당히 주면서 키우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엘샤 공주님이죠. 오늘 7.5cm 포트에 있는 엘샤 오늘 한 포트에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핑크핑크 예쁜 핑스 군생 한 포트에 20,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핑스는 지금 12cm 포트에 기본은 3두예요. 이 아이는 인디언 핑크 빛감에 백분감 있으면서 뽀얀 각이 있어서 예쁜 핑스입니다. 요 핑스도 오랜만에 소개시켜 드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안쪽으로 뽀얀 각이 생기고요. 지금 보니까 물도 잘 먹고 완전 건강해 보이는 핑스예요. 완전 짱짱합니다. 재배 농가에서 엄청 건강하게 잘 키운 것 같아요. 인디언 핑크 빛감에 백분감 있으면서 이렇게 어여쁜 핑스 군생, 이 아이 수량이 많지 않네요. 한 포트에 20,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제스타 변이금 한 포트에 10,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제스타 변이금입니다. 9cm 포트에 지금 이렇게 보면 살짝쿵 살짝쿵 금발이 있네요. 와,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자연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9cm 포트에 기본은 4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요 제스타 변이, 이 아이는 저도 제스타 변이는 또 처음인 것 같은데요. 요 제스타 변이는 목대 올라오겠죠. 제스타니까. 그래서 입구 좁은 화분에 가분수로 분갈이 해주면 좋고요. 롱분에다가 분갈이 해줘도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제스타 변이금 자연 군생입니다. 저도 요 아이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요 제스타 중에서 이렇게 금발 있는 아가들 선별해서 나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너무 예쁜 제스타 변이금 오늘 한 포트에 10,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시시밍 8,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이제 시시밍의 계절이 오나요? 완전 묵둥이 시시밍입니다. 10.5cm 포트에 얼큰이 쌍두에 애기까지 해갖고 기본은 애기까지 해서 3두로 되어 있습니다. 요 시시밍이 붉은 핑크로 물들면 너무 예쁘잖아요. 이 아이가 완전 무거워갖고 이런 빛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엽성은 삼각형이면서 환엽으로 되어 있고 색감 너무 예쁘죠. 완전 사랑스럽습니다. 요 시시밍은 여름 되면 물이 살짝 빠졌다가 찬바람 불면 이렇게 반응을 빨리 잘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는 시시밍 오늘 한 포트에 8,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묵어서 이렇게 색감이 예쁩니다. 다음은 이화연정 한 포트에 9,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이화연정, 이화 배꽃 백꽃대 연정 이런 느낌이죠. 9cm 포트에 있고요. 와, 대박. 이 목대가 너무 좋은데? 목대가 엄청나고요. 이 아이는 왠지 잎장에 살짝 변이가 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지 않나요? 잎장이 살짝 이렇게 모양에 변이가 살짝쿵 살짝쿵 오는 느낌이고요. 와, 대박. 목대 봐. 얘도 목대가 적심한 게 아니네. 적심하지도 않았고 목대도 좋고. 와, 대박. 너무 예쁘다. 요런 아가는 꼭 데려가세요. 데려가서 롱분에다 분갈이 해주세요. 예쁘다. 너무 예쁜데? 목대도 너무 좋고 완전 사랑스러운 핑크에다가 잎장은 살짝 변이가 있고. 와, 근데 가격 9,000원입니다. 요 이화연정도 저는 오늘 처음 보는데요. 새로운 느낌입니다. 엽성 살짝쿵 변이가 있으면서 가운데는 이렇게 노릇하면서 가에는 핑크핑크하게 물들고 또 목대는 너무 좋으면서 자연이고. 와, 대박이지 않나요? 너무 예쁜 이화연정 오늘 한 포트에 9,000원. 오늘 러블리가 강추하는 이화연정 꼭 데려가세요. 다음은 얼큰이 다크 오팔 UI 10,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14cm 포트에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대박. 엽성 환엽이에요. 엽성 환엽에 완전 동글동글하면서 가운데 젤리 느낌으로 이 아이 14cm 포트의 사이즈 너무 좋고요. 완전 동글동글 새카매갖고 굉장히 우아한 까망이 다크 오팔입니다. 14cm 포트의 사이즈 너무 좋은 다크 오팔 이 아이 10,000원이에요. 가운데 젤리 젤리 해지는 다크 오팔 사이즈 겁나 좋죠. 14cm 포트에 있습니다. 다음은 포르테 군생 한 포트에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워낙 입고는 6,000원으로 입고되었는데 이번에 5,000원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7.5cm 포트에 있고요. 이 아이 백분감 있으면서 화사한 핑크로 물들어서 너무 예쁘고요. 이 아이는 키우다 보면 분지도 잘해요. 분지에서 촉수를 늘려서 거의 다 자연 군생으로 알고 있고요. 요 예쁜 포르테 지금도 예쁜데요. 정말 더 예뻐져요. 제가 키핑장에서 정말 여러 포트 키우는데 정말 추천하고 싶은 다육이 중에 하나랍니다. 지금도 이렇게 어여쁜데 더 예뻐진답니다. 여러분들도 이 아이 꼭 한번 데려다가 키워보세요. 키우기도 순둥순둥하고요. 병충해도 강한 어여쁜 포르테 7.5cm 포트에 오늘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스윗 민트 한 포트에 8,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제가 소울민트는 봤는데 스윗 민트는 또 처음 봅니다. 이 아이는 지금 10.5cm 포트에 있고요. 언뜻 보면 멀로를 많이 닮은 듯한 그런 쉐입을 하고 있습니다. 멀로와 소울민트를 교배해놨나? 얘 스윗 민트고요. 백분감 있으면서 사랑스러운 핑크를 물이 들어서 어여쁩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완전 핑크핑크 예쁜 스윗 민트 오늘 한 포트에 8,000원입니다.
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예쁘죠? 완전 사랑스러운 스윗민트, 완전 핑크 보라로 어여쁜 이 아이 8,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핑크 구슬 한 포트에 8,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9cm 포트에 있는 얼큰이 핑크 구슬입니다. 요 9cm 포트 넘쳐서 사이즈 너무 좋고요. 단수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예쁜 까망이 핑크 구슬이죠. 이렇게 가운데 젤리젤리 해주고 있습니다. 붉은 주황 느낌의 손톱은 또 브라운 초코 느낌으로 해서 어여쁜 핑크 구슬 사이즈 너무 좋죠. 9cm 포트 넘치고 있는 핑크 구슬 오늘 한 포트에 8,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멀로금 한 포트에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멀로금 요 아이는 지금 7.5cm 포트에 있습니다. 백봉감 치인하면서 이렇게 와, 금에 살짝 쿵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와서 너무 예쁘죠. 이 아이 포트는 7.5cm 포트에 있지만 나름 무거워갖고 색감 너무 예쁘고요. 사이즈는 대략 8.5cm에서 9cm 정도 하는 멀로금입니다. 요즘 정말 멀로금 완전 인기 좋은데요. keeping장에 저의 멀로금도 너무 예뻐갖고 제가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keeping장에 갈 때마다 자꾸 들여다보는 다육이가 러블리랑 요즘 요 멀로예요. 너무 예쁘죠. 완전 묵둥이 멀로금 오늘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콜로라도 한 포트에 8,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지금 10.5cm 포트에 있는 콜로라도입니다. 언뜻 봤을 때는 얼큰이 쌍두가 기본인 것 같아요. 얼큰이 쌍두에 조금의 애기까지 있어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쌍두에 애기 있고 이 아이도 쌍두에 애기가 있습니다. 이 아이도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요. 지금 붉은색인데요. 이 아이가 좀 더 물들면 다크한 보라, 어두운 빨강 그런 느낌으로 해서 물이 들면서 뽀얀 각이 생기면 너무너무 멋진 콜로라도 오늘 묵었습니다. 묵둥이 콜로라도 오늘 한 포트에 8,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지난번에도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그때는 이런 빛감이 아니었습니다. 요즘 색감이 더 예뻐졌네요. 너무 예쁜 콜로라도 오늘 8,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백마금 한 포트에 40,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12cm 포트에 있는 백마금입니다. 세상에 너무 예쁘고요. 지금 햇빛이 쨍해서 그런데 금이 골고루 잘 들었죠. 이렇게 뽀얀 백금이 골고루 잘 들었고 요거는 쌩얼인 것 같습니다. 아, 원래 얼굴이 이렇게 살구 빛감인 것 같고 요거는 전부 다 금이에요. 지금 보면은 요 아이가 쌩얼이고 전부 다 요 아이가 금입니다. 백마금 40,000원이고요. 요 아이는 오두로 되어 있는데 전부 다 금이죠. 너무 예쁘죠. 금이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완전히 깨끗하고 맑은 청아한 느낌으로 해서 예쁜 백마금 군생 12cm 포트의 사이즈도 좋습니다. 오늘 40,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얼크니 블루멘탈 한 포트에 7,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세상에 사이즈 너무 좋죠. 12cm 포트에 있는 얼크니 블루멘탈입니다. 요 블루멘탈의 매력은 엽성이 환엽이면서 이렇게 각으로 안쪽으로 살짝쿵 접혀지는 그런 느낌의 이렇게 다크한 와인 레드 빛감으로 해서 너무 예쁜 블루멘탈입니다. 12cm 포트를 꽉 채우고 있어서 사이즈는 기본은 11cm에서 한 13cm 정도 합니다. 색감 너무 예쁜 블루멘탈 얼크니 완전 묵어갖고 색감 예쁘죠? 오늘 한 포트에 7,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스타젤리 한 포트에 8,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스타젤리 7.5cm 포트에 있고요. 색감 지금 살짝쿵 복숭아 빛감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요 아이가 가운데가 더 젤리젤리해지면 완전 맑은 맑은 복숭아 빛감으로 그렇게 물들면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가예요. 요 스타젤리는 요 정도 화분, 딱 맞는 화분에다 분갈이 해주세요. 얘는 덩치를 더 키우지 말고 그냥 요 상태에서 젤리 느낌으로 되게 그렇게 해서 키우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어여쁜 스타젤리 완전 묵었네요. 오늘 한 포트에 8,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딥레드 한 포트에 6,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머나 어머나 어쩔겨. 사장님이 바쁘네. 하엽을 안 뗐네. 하엽이 그냥 이게 뭔 일이야. 하엽이 장난 아니죠. 7.5cm 포트에 있는 묵둥이 딥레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예요. 키우기도 쉽고요. 색감이 너무 예뻐갖고 정말 사랑스러운 아가예요. 금세 붉은색으로 물이 들고 여름에 살짝쿵 물이 빠졌다가도 찬바람만 불면 또 금세 빨개지는 정말 이름이랑 잘 어울리는 딥레드고요. 7.5cm 포트에 있고요. 사이즈는 대략 9에서 9.5cm 정도 합니다. 너무 예쁜 딥레드 오늘 오 예쁘죠. 단수도 좋습니다. 오늘 한 포트에 6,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유리구두 한 포트에 9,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지금 7.5cm 포트에 있고요. 사이즈는 대략 9.5cm, 9cm에서 9.5cm 정도 하는 유리구두입니다. 이 아이 단수 좋고요. 100번감 좋고 엽성 동글동글하면서 오동통 해갖고 너무 예쁘고요. 이 아이가 핑크 오렌지 그런 느낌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유리구두 완전 반듯하게 생긴 외두입니다. 오늘 한 포트에 9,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지금 보면은 이쪽에 색감이 살짝 들어왔죠. 이런 빛감으로 전반적으로 물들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쁘겠죠. 유리구두 오늘 9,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도밍고 한 포트에 4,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도밍고가 뭐지?
플라밍고도 아니고 도밍고? 도밍고는 제가 오늘 또 처음 봅니다. 이 아이는 8cm 포트에 있고요. 백분감 진하면서 사랑스러운 핑크로 물이 들어서 엄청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입니다. 너무 예쁘다. 이 백분감이 진짜 멋있고요. 엽성은 얄팍하면서도 사랑스러운 파스텔 핑크로 물이 들어서 너무 예쁩니다. 완전 사랑스럽고 예쁜 도밍고. 이 아이는 사이즈는 와, 입장이 큰 아이는 막 12cm 막 이렇습니다. 꼭 그 백분감 있는 왜 칸테 있잖아요. 칸테가 물든 듯한 그런 느낌인데 가격 4,000원 말이 안 돼. 가격 너무 좋습니다. 가성비 너무 좋고요. 색감 예쁜 도밍고 오늘 4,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도밍고 사이즈 좋은 아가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12cm 포트에 있는 도밍고는 8,000원인데요. 지금 12cm 포트 넘쳐서 사이즈는 대략 13 내외 할 것 같죠. 와, 이 아이는 사이즈가 커서 그런지 엽성도 좀 더 환엽이면서 너무 예쁩니다. 도밍고가 그러니까 작은 사이즈는 4,000원, 지금 12cm 포트에 얼큰이 사이즈는 8,000원. 가격을 옆에 꼭 기재해 주세요. 다음은 호이무사 한 포트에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지금 9cm 포트에 쌍두 호이무사 오늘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백분감 있으면서요, 이렇게 사랑스러운 복숭아 빛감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서 예쁘고요. 이 아이 목대가 나와서 예쁘네. 얘 목대가 나와서 두 포트 합식해줘도 좋을 것 같은 호이무사 오늘 한 포트에 5,000원이에요. 백분감 있으면서 사랑스러운 복숭아 빛감으로 너무 예쁜 호이무사, 기본은 쌍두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카를라 한 포트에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카를라가 이렇게 예뻐지는 아이였구나. 세상에 너무 예쁜 카를라입니다. 요 카를라는 지금 7.5cm 포트에 있고요. 엽성 통통하고 백분감 있으면서 사랑스러운 복숭아 빛감 손톱으로 해서 너무너무 예쁜 묵둥이 카를라입니다. 엽성 통통하니 완전 백분감 있으면서 너무 사랑스럽죠. 와, 이쁩니다. 이렇게 예뻐지는지 몰랐어요. 제가 요 카를라를 맨 처음 봤을 땐 완전 녹색이었었거든요. 이렇게 사랑스럽습니다. 어여쁜 카를라 오늘 한 포트에 5,000원, 7.5cm 포트에 있습니다. 다음은 발화촉진 다둥이 다육 300cc 13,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고 있는 다둥이 다육 발화촉진입니다. 이 아이 적심했거나 꼬집기 하거나 이럴 때 뿌려주면 정말 아가자고 뿜뿜 자라죠. 정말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고 있는 발화촉진 다둥이 다육입니다. 해외 영상에서도 많이 나오죠. 많이 궁금해 하셨었는데 그게 바로 요거랍니다. 발화촉진 다둥이 다육이고요. 이 아이는 특별히 희석하거나 그러지 않고요. 흔들어서 여기 스프레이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다둥이 다육 300cc에 13,000원입니다.
뿡뿡이 6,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는 정말 다육생활에 꼭 필요한 뿡뿡이죠. 요 뿡뿡이 소프트합니다. 완전 소프트해서 바람도 잘 나오는 아이예요. 요 아이 하나에 6,000원인데요. 색상은 랜덤으로 갑니다. 사이즈도 좋고 소프트해서 바람 잘 불어주고 흙 잘 털어지는 뿡뿡이, 요 아이는 한 개에 6,000원입니다. 다음은 그린케어 한 병에 7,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그린케어는 생장 활력, 착색, 밸런스 유지, 상품성 향상, 원예용 영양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아이는 살균 살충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아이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린케어인 거고요. 이 아이 뿌리 분갈이 할 때 뿌리에다가 뿌려줘도 좋고요. 요즘 같은 날씨에 살균제로 한 번씩 예방 목적으로 뿌려줘도 좋고, 영양도 있어서 뿌리 발육에도 도움이 되는 그 다목적용 그린케어. 오늘 이 아이는 그냥 뿌려주기만 하면 돼요. 희석할 필요 없이 뿌려주기만 하면 되는 그린케어 한 병에 오늘 7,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이탈리아 숯볼 10리터 2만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요 이탈리아 숯볼, 이 아이는 가볍고 통기성 좋고 물마름 좋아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는데요. 이 아이는 부피가 커서 다육이랑 합배송 불가하고요. 이 아이만 단독 배송을 원하시면 배송비는 4,000원입니다.